이게 뭔 말이냐면은 봐봐. 아니 원뿔 있으면 좋은데. 아, 요걸로 하자, 대충. 이 대충 뭐 이게 원뿔이지, 그치? 봐봐, 이렇게 돼 있잖아. 이게 이렇게 해야겠네. 너희 좀 살짝 봐봐. 지금 이런 상황이야. 지금 이거를 몇 바퀴 돌린 거니?
다섯 바퀴.
봐봐, 이거를 여기 기준으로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네 바퀴, 다섯 바퀴 하면 다시 이게 여기 온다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어? 다시 이거를 여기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하면 다시 여기 온다라는 거야. 여기까지 알겠지? 그럼 봐봐. 그림을 그리자. 이게 이렇게 눕혀져 있는 모양이잖아. 다시 이건 3번. 자, 이렇게 여기 있고 난 여기를 그릴게. 이게 더 편해서. 지금 이렇게 원뿔이 있는 거지. 이런 식으로. 됐지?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다섯 바퀴 돌리면 되는 거지. 다시. 오, 오.
오, 오, 우와. 잘 그렸어.
그치? 그러니까 다시 여기 있지, 얘. 얘를 몇 바퀴 돌린 거야? 이렇게?
다섯 바퀴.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네 바퀴, 다섯 바퀴 하면은 다시 얘가 여기로 온다라는 거잖아. 다시 여기 반지름이 뭐 나오니?
4,
4야? 그럼 이 노란색의 둘레는 몇 파이?
8파이.
8파이지. 빨간색으로 한다. 나 이거 왜 이렇게 잘 그렸지? 나 미친놈인가? 거의 완벽하네. 어떻게 그렸지 내가? 내가 하고도 신기하네. 아무튼 다시 봐봐. 얘가 8파이잖아. 이거를 이렇게 다섯 바퀴 돌린 거지?
네.
그럼 너네 이 원의 둘레가 몇 파이가 나와야 돼?
48.
이게 40파이가 나와야 되는 거야. 거기까지는 알겠니? 어. 근데 보면은 우리 지금 어디 구하고 싶냐면은 옆넓이를 구하고 싶은 거잖아.
아,
그러니까 옆넓이니까 봐봐. 이걸 우리가 세울게. 이걸 세우면은 요런 모양이 되겠지, 그치?
네.
어. 요런 모양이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여기가 4라는 건 알고 있지.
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여기 모선의 길이를 구해야 돼. 어떻게 구할 거냐면은 봐봐. 아유 진짜 요만큼 있지, 주황 색깔.
네.
여기서부터 여기가 되는 거 아니니? 이렇게. 다시. 이게 원뿔이라 생각해봐. 우리 지금 어디 여기 모선 길이 구해야 되는 거잖아. 근데 얘가 여기 딱 맞는 거지. 그치? 그러면은 우리가 이렇게 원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야. 그럼 이 원의 둘레가 40파이래. 그러면 이 반지름이 뭐가 돼야 되는 거야? 20이 돼야 되는 거 아니니?
음,
그래서 여기가 20이 돼야 된다는 거야.
아, 왜요?
아, 이해했어요.
이게 지금 원뿔이라 생각해봐. 이게 지금 뚱뚱 이게 원뿔 되지만 원뿔이라 생각해봐. 그러면은 이게 이렇게 원이 그려지는 건 알겠지?
네.
그 원의 둘레가 40파이잖아. 근데 여기가 원의 중심이고 이만큼이 결국 반지름이 되는 거잖아.
20.
그래서 여기가 20이 돼야지 이걸 이렇게 뺑뺑뺑 돌렸을 때 40파이가 되지 않겠냐 그 얘기야. 아무튼 여기가 몇이 되는 거야? 20이 되는 거지? 그때 어디 구하고 싶은 거니? 옆넓이를 구하고 싶은 거잖아. 됐어?
네.
그럼 뭘 그려줘야 돼? 다시 이렇게 전개도를 그려줘야겠지? 됐니? 자, 이렇게 다시 원이 있을 거 아니야? 이 원의 둘레 몇 파이? 아까 치면 8파이로 나와있지?
음,
그러니까 여기가 뭐가 돼야 돼?
16파이.
아니지, 8파이지.
왜요?
둘레.
아, 반지름이
둘레잖아. 그러니까 반지름이 4니까 지름이 8이지, 그치? 8파이. 여기 길이가 뭐라고 아까 치매?
20.
20이었지. 그럼 옆 넓이 2분의 1 RL이잖아.
음, 네.
그래서 R이 20이 되는 거고 L이 뭐가 되는 거야?
8,
8파이. 답은 뭐가 되겠니?
80.
80파이가 되겠지, 그치? 이해 안 돼도 다음에 교재에서 채우고 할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자, 넘어가봐. 그러면은 겉넓이 부피 마지막이 이제 구 축구공이거든? 아, 근데 요거는 봐봐. 내가 그걸 다 증명하기에는 너희가 너무 빡셀 것 같아가지고 결과만 좀 알려줄게.
음,
봐봐. 이거는 그냥 공식을 외우자. 이걸 내가 증명까지 다 하고 너희가 이해하는 거 바라는 건 아니고, 아마 다시 이런 구가 있어. 이렇게 축구공 생각하면 돼. 축구공. 축구공이니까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그치? 아, 지구공을 생각하면 돼. 지구볼이나 축구공. 그치? 여기 구의 중심이 있겠지. 이걸 이런 거 구라고 한다. 알고 있죠? 구의 반지름. 이걸 마찬가지 R이라고 하자. 됐어? 그러면은 겉넓이 공식이 뭐라고 나와 있니?
X는 4파이 R 제곱.
4파이 R 제곱이 되는 거야. 됐어요? 그러니까 동그란 구 없니? 공 같은 거 없니? 여기?
공이 왜 있어?
없지. 아, 이거라고 하자. 여기 바깥에 이 둘러싸인 요 부분 있지? 이게 겉넓이잖아. 그게 뭐가 되라고? 4파이 R 제곱이 된다는 거야. 그 다음에 부피 있겠지? 이 구의 부피. 부피는 뭐가 되냐면은 3분의 4 파이 r 세제곱이 되는 거야.
왜요? 응.
아, 이거를 내가 외우라고 물어보면은 거의 책에 나와 있는 대로 설명할 수밖에 없거든?
저,
한번 설명해줄게.
근데 왜 4랑 3분의 4예요?
아, 그래, 알아서 설명해줄게. 자, 봐봐. 아, 이것도 약간 좀 끼워 맞추기 식인데, 자, 겉넓이잖아. 그러면은 내가 여기다가 끈 있지, 끈. 끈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돌릴 거야.
네. 네?
뭔 말인지 알겠니? 이렇게.
네. 끈을 왜 돌려요?
겉에다가. 아니, 거기 책 봐봐. 거기 책 보면은 책처럼 이렇게 끈을 이렇게 돌돌돌 감을 거라고.
아,
됐어? 그러면은 결국 봐봐. 결국 이 끈의 겉넓이가 이 구의 겉넓이가 되겠지.
네. 응? 끈을 건너,
아, 봐봐. 끈 어딨어? 끈. 또. 끈 어딨어?
끈 없어요.
아, 봐봐. 아, 이거밖에 없나?
쌤, 끈 있어요.
어디? 아, 줘봐, 좀.
끈이 없어요.
이거 빼도 되겠지? 자, 이런 구가 있잖아. 여기서부터 내가 이렇게 위에서부터 끈을 이렇게 감쌀 거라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뭔 말인지 알겠어? 이렇게. 그러면 이 끈의 겉넓이, 그러니까 이렇게 다 감쌀 거야, 이 원을. 그래서 이거를 펴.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말아, 이거를. 이렇게 말아.
네.
그러면 이렇게 말하면은 생기는 원이 있을 거 아니야, 그림처럼. 그럼 이 원의 넓이랑 이 구의 겉넓이랑 똑같지 않겠느냐, 이 말이야.
네.
됐어? 그래서 그래 봐봐.
근데 4는 왜 들어가요?
그래서 이거 끈을 펼치잖아. 그래서 이거 옛날 사람 해봤다라는 이 끈을 펼쳐서 이렇게 돌돌돌돌돌 말면은 이렇게 돌돌돌 말 거 아니야. 이렇게 도도독 해가지고 여기까지만 말겠지. 이렇게. 문제 상황이 뭔지 알겠지? 그때 요 반지름을 구해봤더니 얘가 뭐가 나온다라는 거야. 2R이 나온다라는 거야. 그랬을 때.
응? 네.
그냥 이해를 안 하는 게 제일 편하긴 한데 다시.
저 3분의 4는 뭐예요?
아, 봐. 아, 끈 다시 설명해줄게. 끈 다시 이거 이해되니? 뭔지?
네.
아, 그래서 이것도 경험적으로 나온 거야. 이걸 내가 다 설명하기 어렵고 다시. 아, 좀 긴 끈 있으면 좋은데 이걸 다시 이렇게 말 거야. 됐어? 그러면은 여기 이렇게 완벽하게 이렇게 말 거야. 이렇게 위에 넓다고 생각해봐. 그럼 요 끈의 넓이가 곧 이 구의 겉넓이가 되지 않겠니?
네.
그래서 이거를 다시 평평한 곳에다가 이렇게 말 거라고. 중심부터 이렇게 차근차근 말 거라고.
네.
그랬을 때 이렇게 원이 생길 거 아니야.
네.
그치? 원이 생기겠지. 이 원의 넓이가 구의 겉넓이랑 똑같겠지. 그치?
네.
근데 옛날 사람들이 반지름이 R인 구를 이렇게 끈으로 해봤단 말이야. 이렇게 끝까지. 이렇게 뚜둑 해가지고 여기까지 다 해서 말았단 말이야. 이거를 펼쳐서 다시 여기 2차원에다가 중심부터 뱀 마냥 이렇게 했단 말이야. 이렇게. 그럼 또도독 돼가지고 나중에 요런 예쁜 구가 되겠지. 그치? 원이 되겠지.
네.
됐어? 그래서 이 겉넓이랑 이 원의 넓이랑 똑같다는 건 이해됐니?
네.
그래서 해봤더니 자, 반지름이 R이잖아. 그럼 요 끈에 반지름은 몇 R이 된다라는 거야. 해봤더니 2R 두 배가 된다라는 거야, 정확하게. 그래서 여기 겉넓이가 뭐가 되는 거야? 2R 곱하기 파이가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4파이 R의 제곱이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뭔 말인지 알겠어? 알겠다고 해줘, 제발.
네.
알겠지? 그 다음에
네. 근데 왜, 아, 이해했어요.
됐어요? 아, 그래서 이것만 너네가 외우면 돼. 여기 이렇게 펼쳤을 때 반지름이 구의 반지름의 두 배가 된다. 그것만 좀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 이해됐니? 알겠어? 시연 알겠니? 아니, 모르겠으면 그냥 왜 겉넓이 뭐라고? 4파이 R의 제곱이 된다라는 거야. 됐죠? 자, 부피는 어떻게 할 거냐면은 한번 설명해 주지. 아, 또 그림 그리기 빡센데. 자, 봐봐. 부피는 내가 거기 그림 봐봐. 부피 그 설명하는 그림 봐봐. 그것처럼 그릴 거거든.
응?
모르겠지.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생략하려고 했는데 너 이거 봐봐.
음.
자, 이거 내가 그린 게 뭔지 알겠니?
네.
이거 여기에서 이렇게 사각기둥처럼 이렇게 쪼갤 거야, 이거를. 그치? 그럼 이 사각기둥 다 더한 게 이 구의 부피가 되지 않겠니?
응?
이거를 이렇게 무지 많이 할 거 아니야. 여기 옆에도 이렇게 하나 더 있겠지, 이렇게.
네.
이렇게 하나 더 있겠지, 이런 식으로.
그럼 엄청 많지 않아요.
엄청 많지. 그럼 봐봐. 이거 하나 떼서 자세히 째려 보면은 아무튼 뭐 이런 모양이 될 거 아니니? 그치? 이렇게 뭐야, 이렇게 사각형. 대충 이런 모양일 거 아니야. 됐어? 자, 이것도 되게 독차원적인데 다시 이거 떼서 그리면은 이런 모양 되겠지? 이런 사각기둥, 사각뿔.
네.
됐어? 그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뭐가 되는 거니? 반지름 R이 되는 거지.
네.
그렇지? 구의 반지름이 R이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R이 될 거 아니야. 그다음에 여기 넓이, 자, 여기 넓이가 밑넓이인데 여기 밑넓이는 다 구의 겉넓이 아니니?
네.
여긴 다 구의 겉넓이 아니야? 그래서 여기가 뭐가 되냐면은 4파이 R의 제곱이 되는 거야. 밑넓이가. 그리고 여기 높이가 R이잖아. 그래서 R 곱해주고 뿌리니까 3분의 1 해주면 돼. 그래서 3분의 4 파이 R의 세제곱이 되는 거야. 그래서 모르겠지?
네.
그럼 일단 건너뛰자. 자, 겉넓이가 뭐라고? 공식만 잠깐 외워봐.
4.
4파이 R 제곱.
4 파이 R 제곱.
R 제곱.
부피는 뭐가 된다고?
4.
3분의 4파이 R 세제곱.
4 파이 R 세제곱이 된다라는 거야. 아, 그리고 요거 교재를 봐도 그냥 거의 때려 맞추는 식으로 증명했거든. 그래서 내가 이거 증명하려면은 대학교 그 이상으로 설명해야 돼. 왜냐면은 이거 미적분, 이 적분 기호를 알아야 너희가 이거를 증명할 수 있거든.
저게 뭔데요?
그러니까 모르잖아, 그치? 고등학교 아니, 미적분이야, 이거.
함수 아니에요? 미적분이 뭔데요?
1부터 2까지 뭐 이런 걸 알아야 돼, 너희가.
저거는 함수.
이런 걸 알아야 이거 증명할 수 있다는 거야. 그치? 아, 그리고 이게 실제로 이게 그 뭐냐, 고등학교 3학년 때 요거를 미적분으로 증명을 해. 그래서 내가 이거 너희, 야, 미적분도 모르는 애들한테 이거 가지고 증명 어떻게 해주니 내가.
미적분이 뭔데요?
그걸 모르잖아, 그치?
아니, 알려주세요.
미적분을 알면 증명할 수 있어요.
어?
미적분을 알면 증명할 수 있어요.
알려주세요.
증명할 수 있어요, 미적분 알면.
그럼 고등학생은 증명할 수 있는 거네요.
그래요, 증명할 수 있어요. 저기 옆반 그거 증명할 수 있다고 얘네들. 됐지? 그래서 그냥 결과만 외우자. 겉넓이가 뭐라고?
2,
파이 R 제곱.
4파이 R 제곱.
부피는
3분의
3분의 4파이 R 세제곱.
4 파이 R 세제곱. 그래서 문제나 풀자. 너희 부채꼴이나 잘 구해. 그치? 자, 확인 1번. 211페이지 확인 1번.
괜찮은지 모르겠어요.
저 구했어요.
뭐 나오는데?
196 파이, 아니다.
오.
196 파이.
자, 봐봐. 이 구야. 이제부터 원 아니야. 구야. 이 구를 지나는 평면 이렇게 싹 잘랐다는 거야. 아니면 이것도 괜찮고. 뭔지 알겠지? 그냥 나는 이걸로 할게. 좀 비슷하게. 이걸 이렇게 싹 자르면은 생기는 반경이 뭐겠니?
3,
아, 이런 원 아니겠어요? 이런 원이 생기지 않겠니?
네.
이 원의 넓이가 몇 파이라는 거야? 49의 파이라는 거지, 그치? 그러면은 구의 반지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도 뭐가 돼야겠어? 당연히 7이
7.
7,
돼야겠지? 그래서 구의 반지름, 즉 R이 뭐가 돼야 된다라는 거야? 7이 돼야 된다라는 거야.
7,
됐지? 그때 뭘 구하고 싶은 거니? 겉넓이잖아. 아직 겉넓이는 4파이 r 제곱이지? 그래서 r 대신에 7 대입하면은 4파이 곱하기 49가 되는 거야. 그러면 뭐가 되겠니? 계산하면 196 파이가 된다라는 거지.
196.
알겠어요? 응. 그 아래 확인 2번 한번 해봐. 9까지 하면 끝나. 그 다음에 그 뒤에 거는 뭐 크게 어렵진 않은 거고. 와, 난 또 이거 그림 어떻게 그리니?
그냥 원기둥도 3분의 1 해야 돼요.
원기둥은 3분의 1 하는 거 아니지? 뿔만 3분의 1 하는 거지. 다 했니 그러면?
응. 96 파이.
몇 파이?
96.
아닌데? 비슷했어.
자, 봐봐. 일단은 원기둥부터 하자. 가운데 껴있는 거, 아, 원부터 할까? 너네 이거 반구지. 여기서부터 얘랑 이거 반구지. 그 다음 옆에 있는 거 얘도 뭐가 되는 거야? 반구잖아. 그래서 이놈하고 노란색하고 합치면 결국 뭐가 되겠니? 이런 구가 되지 않겠어? 이렇게 예쁜 구가 되겠지, 그치? 반지름이 뭐가 되겠어? 구의 반지름은?
3,
3? 3이죠, 그쵸? 자, 부피잖아. 그래서 일단은 얘랑 얘랑 더하자. 그럼 부피 더하면은 3분의 4 파이 r의 세제곱이지. R이 3이잖아. 그럼 27이지. 그럼 계산하면 뭐가 되니?
36,
파이.
36파이.
그래서 이거 얘하고 얘하고 더하면 일단은 36파이가 된다라는 거야. 됐어요? 자, 다시 그 다음 여기 아래 원기둥 돼야 될 거 아니야. 마찬가지. 여기 밑넓이가 몇 파이야? 요만큼이 9파이.
9파이.
높이가 몇 파이? 10. 그럼 여기 가운데 거는 90파이네. 아, 그래서 요 90파이랑 36파이랑 더하는 거니까 126파이가 되겠다. 알겠니? 확인 알겠어? 다 했으면 확인 3번 해봐. 그거 어떻게 생긴 건지는 알겠지?
너 이거 다 풀었니?
그럼 답이 같진 않겠죠?
어?
답이 같진 않겠죠?
당연히 다르겠지?
쌤,
어?
소수점 있어요?
다 분수로 나와.
응?
분수나 소수 나온다고.
아,
자연수 나오면 안 되는 거야. 자, 봐봐. 우리가 그게 9를 몇 등분한 거야? 8등분한 거지. 그럼 봐봐. 이 9가 있잖아. 이렇게 반했어. 2등분이야. 그걸 다시 이렇게 반할 거야. 이렇게. 그럼 이만큼은 4분의 1만큼이지.
네.
됐지? 일단 요만큼이 4분의 1이잖아. 그걸 다시 또 이렇게 반 자른 거야. 뭔지 알겠니? 이렇게. 우리가 지금 칠한 게 요만큼, 요 앞에 거라고 하자. 요만큼이 되는 거야.
네.
아유, 이게 참, 다시. 어떻게 된 거지? 9를 이렇게 8등분을 한 거를 그거의 겉넓이랑 부피 구하고 싶은 거잖아.
네.
이 그림 어떻게 그려줘야 되니? 너희들한테. 다시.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아, 이거 점선하면 알아먹겠지. 점선이야? 그러면 알아먹겠지? 자, 여기에 부피랑 겉넓이 구하고 싶은 거잖아. 부피부터 하자. 부피부터 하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3이잖아. 그러면은 얘는 원래 본체가 얘지. 이렇게. 반지름이 3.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요 구의 부피의 8분의 1 한 게 얘 아니야?
네.
됐어요? 다시 이 구의 부피는 3분의 4 파이 r 세제곱이잖아. 근데 r이 3이거든? 그러니까 3분의 4 파이 곱하기 27 맞죠? 27이지. 다음 부피가 몇 파이니?
36,
16파이지. 그거에 몇 분의 몇 해주면 되는 거야? 8분의 1.
8분의
그래서 부피는 뭐라고 써주면 돼?
8분의 30,
8분의 36파이라고 써주면 되는 거야. 그럼 뭐가 되겠니? 약분해주면?
2분의
2분의 9파이가 부피가 되는 거야.
거기까지 알겠니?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겉넓이잖아. 봐봐. 여기까지 하면 되겠네. 야, 겉넓이 잘 생각해야 돼. 일단은 여기 하나, 이만큼의 넓이부터 구하자. 요거. 여기 앞에 있는 요거 있지? 이거 4분원. 이게 몇 개 있어? 하나, 여기 옆에 둘, 아래 셋. 이렇게 세 개 있지?
네.
뭔지 알겠어요? 수빈이 뭔지 알겠니? 자, 그래서 일단은 너네가 이 전체 원이 몇 파이니?
음, 네.
9파이지. 그치?
네.
그럼 여기 하나의 넓이는 4분의 9파이네? 그게 하나, 둘, 세 개 있는 거잖아.
음,
그럼 일단은 4분의 9파이 곱하기 뭐 해주면 되는 거야? 3 해주면 되는 거야. 4분의 27파이지.
왜 4분의 9를 줘요?
자, 여기 반지름이 3이잖아. 그러면 이 원의 넓이가 9파이지. 근데 그거에 딱 4분의 1이잖아.
아, 네.
그래서 여기가 4분의 9파이가 되는 거야. 그치? 근데 우리 어디 빼먹었어? 지금 우리는 얘 아래 한 거고 이 볼록한 거 있지? 여기. 이 볼록한 부분. 요만큼. 이거 너 어떻게 해?
네.
이거 있잖아, 이거. 이 볼록한 부분. 여기를 우리가 빼먹었잖아.
아,
그치? 그러니까 이렇게 맨질맨질한 부분 있지? 거기 넓이도 구해야 될 거 아니야. 봐봐. 그럼 너네 이 구의 겉넓이 구할 수 있지? 구의 겉넓이는 4파이 r의 제곱이잖아. 근데 r이 3이니까 9 해주면은 또 36파이네? 됐어? 자, 그거의 몇 분의 몇이야? 반 자른 거고 반 자른 거잖아. 다시 몇 분의 몇? 8분의 1이지? 그럼 뭐가 되는 거니? 4분의 2 나눠주면은 18파이지.
네.
그래서 얘하고 얘하고 더해주면 될 거 아니야.
음,
아, 뭔 말인지 모르겠니? 자, 일단 부피는 알겠지? 겉넓이가 문제지. 너네 여기까지 이해됐어? 여기까지는 알겠어? 근데 얘가 문제지. 봐봐. 그러니까 부피 지우고 하자. 우리가 다시 여기 반 자르고, 그치? 이렇게 반 자르고 이걸 이렇게 반 잘랐을 때 생기는, 지금 여기 앞에 있는 얘 구하고 싶은 거잖아. 그래서 어디 구한 거냐면은 여기 이만큼. 그림 그리기 너무 어렵다. 여기 있지? 얘 앞에 있는 요거 있지?
네.
여기 넓이, 요만큼 넓이를 구할 거라고. 뭔지 알겠어요? 근데 저만큼의 넓이는 봐봐. 전체 구의 겉넓이가 4파이 r의 제곱이잖아. R이 3이니까 36파이지. 근데 요만큼은 전체 몇 분의 몇이야? 8분의 1이잖아.
네.
그래서 여기다가 36파이에다가 8분의 1 곱해주면은 2만 나누자. 4분의 18파이지. 한 번 더 해줄게. 2분의 9파이잖아.
거기까지 됐어? 그래서 얘하고 얘가 지금 요만큼이야. 근데 내가 노란색 칠한 거 있지. 여기는 어디냐면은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 옆에 있는 거 얘. 그다음에 아래 있는 거 얘. 요거. 그치. 그다음에 뒤에 있는 거. 뒤에 있는 거 얘. 이거 세 개 다 더한 게 아까 전에 얘였잖아.
어,
이해됐어? 그래서 얘하고 얘하고 더해주면 된다라는 거야.
네.
그래서 4분의 27파이 더하기 이거 4분의 다시 18파이지? 그럼 더하면 뭐가 나와? 4분의
45,
45.
아, 얘가 반전대가 되겠다. 아이고 힘들어. 몇 시니? 끝날 때 됐지 뭐.
25분.
25분.
그래.